안녕하세요. 보타이맨입니다. 11월 6일 미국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아주 기쁜 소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아시고 계시는 바와 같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제47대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었습니다. 11월 5일 현지 시간 오후 8시 19분에 AP통신이 맨 먼저 타전한 것은 바로 노스캐롤라이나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가져갔다고 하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어 1시간이 지나서 조지아도 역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가져갔다고 속보가 계속 나왔습니다. 이때부터 흥분한 저는 펜실베니아를 유심히 보고 있었습니다. 펜실베니아만 넘어오면 거의 270석에 가까이 육박을 하기 때문입니다. 현지 시간 2시 30분이 되도록 펜실베니아는 92%에서 하나도 전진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같은 경합주인 네바다, 아리조나, 미시간 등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전부 다 빨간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빨간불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공화당의 상징인 색깔입니다. 대부분 5% 내지 7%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리드를 하고 있어서 약간 안도는 되었지만 2020년 그 유명한 바로 조 바이든 표점프 사건이 펜실베니아에서 발생하였던 것입니다. 잘 수도 없고 안 잘 수도 없고 하여 결국은 새벽 2시 반까지 기다렸다가 마침내 팍스가 먼저 보도를 해버렸습니다. 원래 미국의 선거에 대한 공식 집계는 AP통신이 사전하기로 되어 있었으나 팍스가 사전에 이것을 어떻게 알고 먼저 펜실베니아 승리라고 발표를 하자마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플로리다에 있는 마라라고에서는 벌써 축하 연설을 하였습니다. 물론 공식적으로는 아니지만 지지자들과 함께 마라라고에서 잔치를 벌였던 것입니다. 이어서 저도 새벽이 다 돼서 잠자리에 들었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 역시 landsliding이 딱 일어났습니다. 원래는 뉴멕시코도 들어오는 것으로 돼 있었고 미시간도 다 접수가 되는데 뉴멕시코와 미시간을 빠뜨린 것 같습니다. 뉴멕시코와 미시간은 카말라 해리스가 가져간 걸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집계가 끝나지 않은 것을 추산해 볼 때 전체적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312석을 가져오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원래는 335석을 봤었는데 아쉬운 감은 있지만 그래도 승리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가져갔다는 것에 대하여 기쁘기도 하고 또한 4년 전을 생각하니 약간 울컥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음고생 많이 하셨죠. 마음 졸이면서 어젯밤을 많이 지켜보셨을 겁니다.
한국의 일부 유튜브 또는 일부 방송국들과 미국의 mainstream media는 계속적으로 동북부 쪽만 계속 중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Deep Blue Wall이라고 하여 민주당 텃밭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West Coast에 있는 캘리포니아에서부터 워싱턴까지 완전 Deep Blue입니다. 이쪽만 주로 비추면서 중계를 하였고 간혹가다 콜로라도를 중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외에 대다수는 바로 붉은 물결이 미국 전역을 휩쓸었던 것입니다. 이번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승리는 의미가 심장한 것이 바로 상원도 역시 공화당이 가져간 것입니다. 하원도 공화당이 장악을 함으로써 입법부의 모든 기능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같은 공화당원으로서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한편 대법원을 위시하여 모든 사법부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45대 때 심어놓은 많은 대법관들이 있기 때문에 역시 공화당 측이 유리합니다. 이로써 삼권이 분립되어 있는 미국에서 삼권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혼자 쥐게 되므로 현대판 시저가 탄생한 것이 아닌가 하고 염려 반 기대 반으로 보게 됩니다. 4년간 많은 우파 시민들이 너무나 마음고생을 많이 하였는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상하원과 또한 사법부까지 장악하게 됨으로써 많은 위로가 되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로스앤젤레스는 원래 좌파 특파지입니다. 오늘 만나본 어떤 흑인 몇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들은 공화당 민주당을 떠나서 살기가 힘드니까 좀 살만한 사람을 뽑는데 카말라보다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더 잘 살게 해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뽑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은 정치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것 같습니다. 한편 제 채널에서는 그간 JL 파트너스를 중심으로 예측을 해왔습니다. 많은 미국의 선거 예측 기관이 있지만은 편차가 너무 심했습니다. 이들은 외곽에 있는 백인들과 소외된 계층들을 무시하고 여론조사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알고 있는 JL 파트너스는 미국 기업이 아닙니다. 해외 기업이 발로 뛰면서 현지에서 곳곳을 방문하여 여론조사를 실시적으로 하였던 것입니다. 한국말로 무대뽀로 한 것이죠. 이것이 오히려 더 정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JP 파트너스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59%, 카말라 해리스가 41%로 전체 집계를 하였는데 가장 근접하게 정확하게 맞힌 여론조사 기관이 되었습니다. 한편 두 달, 두 주가 남아있는 대통령 취임을 대비하기 위하여 6일 아침 벌써 워싱턴 DC에서는 백악관 앞마당에 취임 연단을 꾸미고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는 정권인수위원회까지 꾸려져 있는 마당에 카말라 해리스하고 접전을 하고 있다는 한국 방송들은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보타이맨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 안녕히 계십시오. Bye.